하, 네모 룰렛을 죽여야겠다. <laughs> 미안해. 죽어. 나다 X들아. 분쇄 주먹. 난 딱딱이 구독 받고 가라. 아니 근데 여러분들 아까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바나나는 좀 하루 정도는 후숙하더라도 그때그때 사 먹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니 미리미리 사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 송이를 사놓고 안 먹고 있어 보니까는 흐물흐물하고 <laughs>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네?
선생님! 자꾸 논란이 되는 단어를 사용하셔서 듣다가 안타까워 말씀드려요. 물러진다는 건전한 표현이 있어요.
바나나가 많이 물러졌다. 이게 흐물흐물 물렁물렁해졌다고요. 꼭지를 눌러서 벗겨줍니다. 이게 흐물흐물 물렁물렁해졌다고요. 꼭지를 눌러서 벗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합쳐놓으시면 아, 바나나가 물러졌다라고 정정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놨더니 영상에 이런 게 나온다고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왜 이렇게 물러진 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응하시는 거예요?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것 같아서 조금 그 단어나 뭐 그런 거에 있어서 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에요? 저희 아니에요 진짜. 뭐가 아닌데요? 혹시 그런 거예요?
지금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매도 하시는 겁니까?
지승님 혹시 그런 거예요? 후몽이 당연히 존나 센 년이 주지 않을까요?
어머, 연희님 섹시 역캠방이라서 그런가 야한 얘기가 빠지질 않네요.
<clears throat>
연희님 이런 모습까지 있으셨다니 새롭네요.
제가 그런 게 아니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이 단어에 대해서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시는 거 보니까 그거 왜 네모룰레님 왜 반대를 보고 있었죠? 아니야. 핑 3개 찍혔어. 저런. 근데 어떤 레이드가 항상 나왔어도 새로운 레이드 같은 거 나오면 3열이 항상 힘들어. 특히 약간 인간형 이렇게 좀 작은 애 있잖아요. 작은 애들은 더 그런 것 같아. 얘도 짜증나. 쿠크 2관. 아, 그리고 이게 막 갑자기 고개 돌리고 이런 패턴들도 되게 많아갖고. 아, 이거 깝이다. 아! 네모 룰렛이 살아있으니까 불얼려니가 힘을 못 쓰네 이거. 하, 네모 룰렛을 죽여야겠다. 네모와 아, <laughs> 아닙니다. 어우! 아니에요. 역시 네모 룰렛이 이제 좀 네모라니까 각이 져서 그런지 힘이 더 센 것 같아요. 네, 확인이요.
네? 어디 갔어요? 이 새끼가! 근데 약간 나가.
엄마, 나는 날개 언제 생겨요?
기쁘다 매기우셨네 대머리 마즈라님 슈퍼챗. 연인님 왜 표정이 안 좋으세요? 꼭 날개 없는 날치 같으세요.
뭐라고요? 날개 없는 날치라고 하시면 생각하는 의자로 이동해주세요.
날개 비티값이요. 예전에 먹은 건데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아이고 날개, 아이고 날개 드셨구나. 아유, 축하드려요. 안 좋아, 안 좋아. 예. 좀 가자 앞으로 이 개새끼. 존나 센 년이가 3열만 아니면 그거 갈 듯? 명절 할머니 같았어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노양길 관문당 잔혈 상어항이들의 자존심을 지켜주세요.
미션 실패! 저 아드 빨았습니다. 저. 그렇지. 아, 오늘 적중률 좋은데 이거? 아, 그리고 치명 딜러분들 아주 오늘 치명 좋습니다. 맛있어요 지금. 유기당하지 않기 위한 몸부림. 그래 불어라. 너 슈모잉 나오면 버려지는 게 너가 될 수도 있어. 너 잘해야 돼 지금. 다음은 너야. 너가 왜 아직도 고대학세가 없는지 눈치 안 챙기니? 그리고 너 그거 알지? 너가 갓데미보다 레벨 낮은 거. 갓데미보다 재밌지 않냐고요? 맞는 말이긴 해. <laughs> 치명 안 떠. 뭐야? 좋아, 좋아. 그렇지. 하, 이거 불얼이 잔혈 먹는 거 아니야? 아, 이번에 좀 적중률이 괜찮았는데? 드디어 따나 미션. 이야! 와! 다행이다! 오, 개다행! 나이스, 그렇지! 어머나, 박수 주세요. 딱 40번. 와, 마지막에 크리 떠서 진짜 개다행이다. 그거 안 떴으면 진짜 강투일 수도. 깔끔하다, 깔끔해. 불어라. 네가 드디어 돈을 벌어오는구나. 불어라! 좋아, 좋아. 여기 지금 치명 파티 좋아요, 지금 아주. 어어.
그렇지. 타임. 네? 누가 정화한 사람? 아, 저한테 정화룬이 있어요. 아, 제가 자살을 한 거군요. 내가 블레이즈 써가지고 정화가 되었구나. 아, 훈장님, 역시 훈장님이시네요. 네, 감사드립니다. 그러게요. 의심할 뻔했네. 아, 불얼이 지금 폼 좋았는데. 아, 그니까 나 비디오 판독하려고 Alt Tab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블레이즈에 정화 있다는 말에서 네, 다음부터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얼이 3만원 받고 나태해졌네. 이 확인 인정. 아, 투썸. <laughs> 아, 아드 들고 간다. 설마 이거 다 맞아주고 가나? 그렇지! 어어어! 미리네 주문이요. 나이스 미리네! 자, 지금 아드 소진할게요. 어어어! 둥둥둥둥둥. 가자, 가자. 딱 좋다. 게이지 딱 모았다. 어? 엄마! 토끼 죽었어!
온전하리라.
잠깐만. 아, 미안해. 죽어. 미안해, 좀. 미안해, 죽어줘. 미안해요. <laughs> 아니, 어쩔 수 없잖아. 아니, 내가 진짜 살려주고 <laughs> 싶었는데, 아니, 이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 아니, 아시죠? 아, 근데 진짜 이거 결박 진짜, 잠깐만. 근데 진짜, 불얼이는 왜 할 때마다 이렇게 레전드 씬이 나오냐? 아니야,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씨, 야발. 야! 아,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주세요. 나 암수 있는데 까먹고 있었다. 아, 씨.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요. 죽어. 자연재해에 죽은 하단 올려차기님께 이 클리어의 영광을 바칩니다. 감사합니다. 나 아까 그 장면 다시 보기로 꼭 다시 봐야지. 연기 좋았습니다. 좋아요. 이 파티원 좋네, 여기. 여기 파티원들이 좋아.
훈장민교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훈장님! 아, 이것도 미션이 있었던 거예요?
좋습니다. 역시 대머리는 강하당.
어머나 세상에. 아유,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버릴 수밖에 없긴 했어. 자, 여기서 잠깐만. 잠깐만 당황. 풀었는데? <laughs> 아, 미안해. 죽어. 아, 여기서 이거 써줄걸. 아이세로 써줄걸.
미안해.
아, 근데 썼어도 죽지 않았을까? 오는 길에? 아, 근데 진짜 너무 뒤도 안 돌려보고 간다. 미안해. 죽어.